말 한 필 준비해두겠네. 감사합니다. 위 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 뛰는 게 진짜 뛰는 게 개킹받아요. 냐냐냐냐냐냐냐 룰루랄라라 룰루랄라라. 이제 여기서부터는 온라인이 됩니다. 오, 웰컴 출석 이벤트. 노래 뭐야? 출석 받기, 복귀. 와, 나 복귀 받는다. 아, <laughs> 잠깐만. 아, 잠깐만, 프리터 댄스 뭐야? <laughs> 눈 통장잔고 돌아가는 정문 화려하게 날 빛나시네. <laughs> 아유, 안녕하세요. 이거는 안 받아도 되겠지? 우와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임? 우와. 우와. 내 안에 심장 아직 뛰고 있잖아. 보이지 않아도 난 포기하지 않아. 승리에 춤출게 내 프리터댄스. 나나나나나나 와, 근데 이거 신기하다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연주 정보 보기. 어? <laughs> 우와. <laughs> 우와, 이거 진짜 신기하다. <gasps> 우와, 이거 진짜 신기하다. 우와, 감사합니다. 우와, 감사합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잘 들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, 신기하다.
이제 곧 예배 시간이네요.
안녕하세요, 모험가님.
좋아, 좋아. 그러니까 너무 반갑네. 좋네. 성당에서 준비한 말입니다. 인생 1대1 고민이로구만.